점심 때도 그대로 놔뒀는데.
어? 어? 그 랜턴 밝히는 게 없지 왜? 버렸나 보다. 이런! 이 때문이잖아! 어쨌든 버린, 이런 씨, 버린 것 같고요. 깠네요. 짜르. 아울랄랄라. 예. 하지만 슬퍼요. 하지만 좋지. 응. 무슨 말이냐? 그요? 저도 몰라요. 석탄이 없었어. 많이 가진 못하지만 그래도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까지 왔고 <clears throat> 일단은 석탄, 아유 뭐냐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횃불 횃불을 만들어서 탐색을 철 필요 없어. 어우, 탐색을 해야 하는데 일로 가면 되겠죠?
서울은 얼마나 아, 차가 다녀야 된다. 아,
어, 그래도 막 구석구석. 오이 띠발. 응, 도망쳐. 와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어이씨, 이거 불편해. 나오고 좀 꺼져, 꺼져. 없, 없겠지? 요? 어, 있네요. 여기 있다. 이놈은 따뜨가 죽어버려. 어? 이놈아, 이놈아.
나 이거 자연스럽게 이렇게.
저기 공기당기.
응? 자연스럽게. 이렇게. 엥? 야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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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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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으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그 끝났대. 자기가 가보니까
이놈은! 이놈은! 아, 으아, 스파르타.
오늘 거기 이름 나오셨다던데.
예? 이거 하나야? 이건 아닌데. 어, 자연스럽게 지나갑니다. 지나갑니다. 철은 이제 그만 캐도 될 거야. 음, 음. 무서워, 무서워. 광질을 나는 마저 하고 싶은데 너희들이 계속 방해를 하잖아. <clears throat> 방해 좀 작작해라 이놈은. 자식들아, 방해 좀 작작해라. 내 지금 바쁘다. 니는 안 바쁘냐? 내 지금 나 바쁘다. 내 지금 겁나 바쁘다. 우와! 나는 그냥 횃불만 설치를 하고 가려고 하는데 왜 너희가 나를 방해하냐? 그따구로 방해할 거면 잔소리하지 말고 집에서 나가! 오케이. 여긴 뭐 없겠지만 나중에 좀비가 살려주시러 나올 수도 있으므로. 왜 이렇게 꼬불꼬불거려 이거? 뭐 있을? 구리. 와, 이건 진짜 구리다. 음, 음, 언제까지가 이거? 다행히 끝나버렸고. 근데 횃불이 없는 관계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근데 이요, 지금 필요한 게 석탄이 없네? 나무 쓰면 되겠지? <clears throat> 일단은 여기에 제가 캐, 철을 엄청 캤잖아요. 일단은 어디 있냐, 나무. 철을 구워줍니다. 철을 구워주시고 전 떠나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은 소닉 그거 테일즈 그 친구를 만들기 위해 네, 좀만 파밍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 진짜 이거 겁나 불편하네. 그래도 손에 들고 있어야 돼. 네. 서른 몇 개만 있으면 되니까 좀 넉넉하게 두 개를 챙겨갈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<clears throat> 어쩔 티비 노다고 올게요. 근데 자야 되겠다. 잠을 자야 해. 빨리 자야 해. 비켜 이놈아! 내가 잘 거야. 아 진짜 근처에 몬스터가 있대. 음, 어, 아주 난장판이구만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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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스타 오이 파스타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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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d please. You are 빡빡이. 아까 찾느라 스물세 개 찾았는데 지금 음, 대충 아홉 개 정도 더 찾아야 되거든요. <clears throat> 언제 찾냐. 다시 또 찾아올게요. 자, <clears throat> 서른다섯 개 정도 구했으니 이제 요, 요 친구 이건 이제 아 벗어. 이따가 소닉에서 갈 거니까 벗어놓고 테일즈 사그 캐 주고 변신! 가자 가자! 짜잔! 슉 슉 슉 슉 도착! 이제 구워졌니? 한참 남았네. 그러면은 제 지금 이 세팅을 조금만 해볼게요. 자, 정리를 이렇게 좀 깔끔하게 해봤고 언제 되냐? 아, 기다리는 동안 짐 같은 거 좀 쌀까요? <clears throat> 그래, 짐이라도 좀 싸자. 아니면은 아, 근데 떠나긴 좀 그런데 음. 뭘 만들어 볼까? 아, 맞다. 이거, 이거 만들어야 된다. 어, 응? 바지를 안 만들어서 그렇구나. 다이아를 세 개를 더 캐야 되고. 음, 그러면 석영을 좀만 더 캐올게요. 기다리는 동안, 음, 기다려 친구야. 석영을 캐옵시다. 왜 이래 이거? 이것도 캐고 가야 되겠나? 아니야. 그래. 굳이 이사를 갈 필요는 없어. 그래 그래. 내가 왜 굳이 이사를 가야 해? 오 초 만에. 아, 오 초래. 얼마 안 돼서 바로 계획 바꾸버리기. 이게 바로 동혀뉘 클래스. 자, 그러면 석영을, 어, 석영이 어디 있을까? 음흠. 음흠. Hello? 오메. 위? 니네 나 안 때렸잖아. 이, 이놈들이. 나 삐졌어. 나 삐졌다고. 아, 오지 말라고. 짜증나니까. 저쪽으로 갈게요. 저기. 응? 스트라이드다. 자, 이거를 캡시다. 아, 아, 아. 가지마. 이 정도면은 이제 엄청 만들 수 있을 것이야. 튈까? 튀자. 겁나 느리네. 우후! 카스트! 우메! 살려주시라고. 오! 카스트 또 있다, 저거. 저 분노 표출 저거. 피해주시고. 응, 어쩔 티비. 괜찮죠? 오케이. 바로 들어가자! 자, 다시 나왔습니다.
자, 다시 가. 작업대에 가서 신발이랑 바지는 다음에 만들고 다이아 좀 캐면 일단은 이거랑 이거! 그래, 전 이걸 말한 거예요. 합체가 된다는 그게 이렇게 기다려봐. 이렇게 합체가 됩니다. 질이죠? 이제 바지만 모으면 되는데 바지가 없으니까 좀 아쉽긴 해. 그래도 우리에겐 철이 넉넉하게 있습니다. 이 철로 뭘 할 것이냐? 저도 몰라요. 뭐하지? 이건 뭐 할까? 뭘 만들어? 뭘 만들자? 아, 맞다, 이거. 이거 해야 돼. 얘는 뭐 참지? 그리고 이거 무기도 만들 수 있거든요. 아, 이런 거 캘 걸 그랬나? 이런 것들로 지금 뭐 이런 걸로 캘 수 있는데 아까 봤죠? 총 있는 거. 그냥 광물 좀만 더 캐보자. 가지아이. Redstone이랑 뭐 이런 거 좀 캐볼게요. 너무 안 캐온 것 같아. Redstone 정도만 캐보자. 됐어. 가자이. 나와버리요. Redstone을 캤으니까 <clears throat> 총 만들어 볼게요. 제가 좋아하는 이거랑 이게 플래시그. 그리고 또 뭐 만들 거 없죠? 음... 아니면은 막대 좀 꺼내서 칼 하나, 도끼 하나 이렇게. 왜냐면은 다음 시간에 뭐냐 그거를 할 거거든요. 집 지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만들어야 되고 일단은 좀 자리를 이동해 봅시다. 응? 올라가지 마. 아, 올라가지 마. 제가 이 총이랑 이 grappling hook을 만들었잖아요. 이거를 어디 어디다 쓰는 거냐라고 질문을 하시는데 와보세요. 치키 치키 치키. 왜 좀비 없냐? 어저 이거다. Creeper! 일로와! 왜 안 맞냐? 에임 구리네.
이게 더 좋다. 그냥 네가 터트려라. 이렇게 이렇게 일로와. 일로 오거라. 안돼. 그래, 날 죽여라. 이렇게 총으로 때릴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장, 재장전 시간이 있기 때문에 막 쓰면 안 되고 일단 자도록 할게요. 음... 그리고 얘는 grappling hook. 말 그대로 아니, 아니 내가 grappling hook이 아니구나. 얘는. 전 grappling hook을 말했었거든요. 어떤 거냐면 되면은 다음 시간에 만들 거긴 한데 어, 소리 블럭 만들 수 있네. 어, 방패? 그래, 만들어줘. 그리고 제가 만들려 했던 건 이거예요. 이거, 어, 이거 만들, 음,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거랑 이거, 이거 하나만 있으면 어, 맞다. 이거를 아, 그 뭐냐, 엔피씨 있죠? 아씨, 엔피씨 좀 기다릴게요. 근데 굳이 안 기다려도 되고 그냥 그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돌이 필요한데 돌을 좀 캐자. 잠시만. 돌을, 돌을 캐서 이거 있죠. 이거를 만들고 이걸 만들 수가 있어요. 이렇게가 생기죠. 근데 저는 얘 솔직히 말하면 grappling hook 별로거든요. 얘가 더 좋아요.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 친구를 만들어 볼게요.